안녕하시오. 자, 도전 난설벨 진행을 맡은 난설관의 장 김도빈이요.
오늘 기필코 1등을 하여 초희의 자존심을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9등을 하겠습니다.
에이.
빨리 저기 앉겠다는 목적이지.
저는 꼴등해도 되니까 재밌게 하겠습니다.
왠지 <laughs> 오늘 패자부활전에서 다시 부활해서 1등을 할 것 같습니다.
아우.
신풍주를 꼭 따서 저만 맛을 보겠습니다.
뭐야?
같이 먹기로 해놓고.
저는 1등을 하겠습니다.
오. 자,
일어나.
웃음기를 빼고 진지하게 가겠습니다.
네, 저는 한 2등, 3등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어차피 술을 잘 못 먹으니까 1등을 할 마음은 없습니다. 1등이 뭐가 중요합니까? 2, 3등이 가장 마음 편하고. 네.
인생 2등을 기억하지 않아!
자, 다음.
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오.
야,
최선을 다해서 즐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요.
등수보다는 재미를 좀.
기대한다.
네.
야, 벌써 재미없는데?
아, 그리고 말투는 다 이거 난설 말투로.
난설.
가야.
그러시오, 이렇게.
그렇지.
알겠어.
자, 정답은 내가 정답을 드시오 하면은 답안지를 들어주면 돼요.
알겠어.
잘 듣고 맞춰주길 바라고. 1등을 한 장원에게는 무려 강남의 명주 신풍주가 상으로 내려지니 모든 문제를 잘 맞춰서 이 신풍주를 맛있게 드시길 바라고. 자,
알겠습니다.
알겠어!
자, 그럼 난설벨 시작해보겠습니다.
야!
자, 첫 번째 문제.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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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희와 달이 첫 만남에 함께 마시는 술의 이름.
에이, 무시하는 거요. 형이 낸 게 아니지. <laughs>
정답을 드시오!
빠밤빰빰빠밤.
아, 오늘 페이지 그거 담당이야?
잘하네, 선생님.
최악이다. 소주래.
야.
아, 우리 소리가 반하지 않습니까? 페널티 없어요?
문제는 이건 연습 문제였어. 이건 진짜 문제요.
예.
자, 초이가 쓴 광한전 대공로 상량문에는 이것으로 만든 다리가 있다. 이것은 무엇인가?
네.
다리를 뭐로 만들어?
돌이요.
그럴 수도 있고, 돌일 수도 있고, 나무가 될 수도 있고, 콘크리트.
그럼 써 그렇게.
썼어?
썼어.
다 썼어? 자, 정답을 드시오!
네.
빠밤 빰 빠밤.
빠밤.
오.
오호.
어?
다 틀렸어?
푸른 구슬이요. 정답은 푸른 구슬. 근데 구슬도 구슬도 맞은 걸로.
네.
그래.
네, 구슬도 맞습니다. 네, 맞았어요.
예.
이거를 많이들 알았네, 그래도.
저기에 6명.
1등은 내 것이요.
6명 됐어?
저기에 6명.
자, 이번에는 뮤지컬 난설 포스터에는 나비가 그려져 있어. 포스터에 있는 나비의 개수는 몇 개인가?
와.
이거 언체인이고.
5개.
일곱째 나비가 있었다.
그
자, 다 썼어. 정답을 드시오.
아,
9마리. 저 뭐야? 뭐라고 써?
몇 마리?
몇 마리 썼어?
일곱, 둘, 셋, 하나, 셋.
다 다르네.
아, 또 다 틀렸네. 2명 빼고 다 틀렸어. 3마리.
아.
맞네.
아.
안경 쓰고
하나 남았는데.
근데 거짓을 말하면 아니 됩니까요?
안 돼요. 거짓은 안 돼요.
거짓은 안 돼.
거짓은 안 돼요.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공연과 상관이 있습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봐 주세요.
그렇지.
극상에 존재합니까?
이 극상이에요. 아닌 것 같소. 사람이요.
사람이요.
어.
우리 공연과 우리 극과 관련이 있어.
있어.
아니
저건 뭐야? 저거.
아, 지금 이게
관련이 없구나.
뭐 하는 것이오?
반말.
아니요.
사람입니까?
어? 아.
자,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본 건데.
아, 딱.
아니요.
이거 사람
모르겠다고 모르고 하면 되지.
사람.
아니요.
사람 아니요?
드래곤볼에 드래곤볼에 나오는 거야?
사람이 아니요? 어? 어, 좀 사람이 아니요? 어, 아니라고. 이 극과 관련이 있어.
어, 너무 있어.
진짜. 알았어.
어디 가면 볼 수 있어.
어딜 가든.
오메 진짜.
이야, 역시. 역시.
현재도 살아있어.
그치.
현재도 존재하오.
아.
존재는 합니까?
예.
그러니까 숨을 쉬고 있습니까?
하나만 물어보시오.
그래, 아, 그러네. 어, 어떻게 넘어가 대답해줄 뻔했어.
남성이요?
아니요.
어.
내가 볼 땐 남성.
난 사물이요.
맞소.
어.
오.
살아있는 동물이 않아?
아.
살아있긴 한데 어차피.
난 진짜 모르겠어. 미치겠네. 난 진짜 모르겠어.
아, 대신
아, 대신 내가
동물이 아니요? 오, 사람이요.
그렇소. 뭘 물어봐야 될까?
근데 이게 정답 외쳐도 돼요?
어?
정답 만약에 외쳤을 때 틀리면 어떡하오?
맞았어.
그 엉덩이 두 대. 곤장을 준비해.
아, 같이 넘어가지.
아, 빨리 질문하시오.
사람이요?
사람이요.
어, 사람이야.
질문을 못 하겠어. 이것으로 공연이 만들어진 적이 있어.
저 모르겠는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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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단다 하오.
있어.
있단다.
축구 선수요?
갑자기?
갑자기 어쩌다 그게 나온 거야?
내가 해야 될 질문 아니야?
아니요.
대답하오.
아니요.
야구선수야, 야구선수. 이달이 들고 있어.
어?
들고 있나?
맞소.
어?
어?
여러 의미로?
넘어가시오.
숨을 쉬오?
혹시 내가 진짜 몰라서 그런지 아까 사람이 아니라고 했어. 동물도 아니라고 했어. 근데 숨을 쉬지 않소.
숨도 못 쉬어? 어느 곳에나 있어.
아, 어, 그렇소.
어느 곳에나.
알겠어.
어.
어느 곳에나.
근데 나 이제 내 차례니까 맞춰도 되지 않겠어?
아, 맞춰.
어, 그치.
끝단이.
왜?
넘어가시오.
넘어가, 넘어가.
곤장을 준비하시오.
우선 우리 주민지
힌트는?
그냥 요렇게만 힌트 줄 수 있. 딩동댕 뭐 이 정도 힌트 줄 수 있을 것 같고.
오.
우리 작품, 우리 작품에 내가 그러니까 시초가 되지 않았을까. 최호승의 힌트는
어렵다.
이거는 아주 뭐랄까 멋지고 내가 좋아하고
좋아하오?
좋아.
진심으로?
특이하다.
사랑하오.
오!
사랑하오.
나 알겠어. 알겠어.
오!
지금 말해도 돼요?
아니요.
힌트 좀 다 갑시다.
안 돼요. 나 아까 드래곤볼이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그걸로 밀고 가, 오빠. 그걸 밀고 가.
드래곤볼.
아.
그리고 상호 힌트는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거의 다 온 것 같소. 그리고 우리 여원이의 힌트는 이것도 이건 너무 쉬운 문제라 너무 돌아갔어.
어?
너무 돌아갔어.
내 질문이야? 그게 힌트예요?
너무 돌아갔어. 축구 선수는 정말
그거 힌트가 아니잖아요. 너 틀렸어잖아 지금.
와, 정말 모르겠어.
어렵겠다.
정말 모르겠어.
정답!
정답.
정답 손오공?
오! 아, 아쉽소. 아주 조금 아쉽소. 아, 너무 아쉽소.
사과성.
아니.
정답!
정답.
부채.
이게 나올 것 같았어. 아, 이게 나올 것 같았어.
정답. 정답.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정답. 정답. 김도빈.
아.
어디서 정답인 줄 알았어? 무슨 말에서?
멋있어. 내가 너무 많이 저 사람이 잘 알지. 멋있어 하는 순간 아.
정답!
아.
홍길동!
우와!
우와, 아, 알았어?
정답!
어.
붓!
무걸.
오히려
깜짝 놀랐어. 만화 캐릭터.
아니요.
이게 빠졌어 지금.
정답! 술잔.
에이, 너 지금 너 웃기려는 거지.
셋 중에 작품과 관련이 있어.
없어.
점점 밑에 빠지는
허초희.
딩동댕.
이게 뭔 상관이야? 유치원이 왜 나왔지?
이달 유치원, 허균 유치원.
아, 끝났어.
내 이것만은 말을 하지 않아.
이것만 말 안 했어.
어떻게 이것이 될 수 있어?
어떻게 그거만 빼고 말할 수 있어?
나는 1등을 한다 하였는데.
제시된 이모티콘을 보고 연상되는 뮤지컬 난설의 넘버 제목을 스케치북에 적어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나 여기서라도 해야지. 실례가 안 된다면 이쪽도 한번 보여주시죠.
나 썼어.
썼어?
자, 정답을 드시오.
아유.
아씨, 그거야?
이거 아니요?
이거 아니요.
그거 뭐요?
이거 아니요.
정답!
몰라.
아니 뭐요 이거 왜 몰라?
달.
달, 과, 눈.
저도 정답입니다.
정답. 박정호 정답.
정답이 벌써 나가시오.
답이 되는 숫자들의 합을 적어주면 돼요.
알았어.
숫자들의 합.
난설 공연장은 예스 24 스테이지 몇 관인가? 더하기 난설 첫 곡 날짜 3월 며칠 땡땡 더하기 출연진 인원수의 합.
출연진 인원수.
전체
우리 인원.
한번 더.
다 썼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정답을 드시오!
빠밤 빰 빠밤.
어, 정답! 세 명 다 정답. 다음 중 허균의 특징이 아닌 것. 아닌 것.
특징.
1번 학문과 시를 이달에게 배웠다. 2번 형이 있다. 3번 홍길동전을 썼다. 4번 명나라 사신에게 난설헌 시를 선보였다. 5번 뭐든 한 번 들으면 줄줄 외운다. 한 번 더.
아우.
정답을 드시오. 오, 정답. 세 명 다 정답.
맞지 않았어?
둘이 편이요?
아니요.
자, 다음 문제는 요즘 유생들 사이에서 유행이라는 MBTI 문제요. 노재환, 참. 이걸 왜 노재환 대표의 MBTI는 무엇인가? 이거 내가 왜 이걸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힌트를 주셔도 된다는데, 근데 이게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되게 많은 MBTI 같은데 이거.
나 알 것 같은데.
정답을 드시오. 너만 떨어졌어.
뭐야?
FPO, FP.
네, 결승입니다.
소위 둘 남았어요. 조금 이렇게 붙어주시오. 자, 다음 KONTENTZ PLANNING에서 공연 중인 쉬어 매드니스에 관한 문제요.
다음.
아, 저거 내가 잘 알지.
KONTENTZ PLANNING의 연극 쉬어 매드니스에는 땡땡땡의 저주라고 하는 극중 캐릭터의 한보현의 결혼 반지가 나온다고 하고, 여기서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있지, 있지. 내가 남았으면 내가 1등인데.
주관식이요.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먹지 못할 거예요.
힌트.
힌트 한번.
힌트.
힌트.
무슨
호승이.
호승, 호승.
여기서 언급됐어.
정답을 드시오. 정답.
오, 맞아? 맞아?
자, 다음 문제. 허균에 대한 문제요.
허균.
허균은 문장가, 사상가, 외교관 등 여러 직업을 가졌었어. 그렇다면 다음 중 허균이 역임한 관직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어렵다. 1번 첨지증추부사,
부사.
2번 형조참의,
형조 참의.
3번 좌참찬,
좌참찬.
4번 동지증추부사.
네?
동지증추부사.
1번 아니면 4번이야 그럼?
동지중추부사. 몇 번일 것 같아?
뭐 말해보시오.
아.
역시
아니 1번 4번이 비슷한 직업.
왔어. 이게 힌트요.
어, 그래요.
1번 아니면 4번이란 거지.
4번 이름이 똑같잖아.
아, 진짜?
갈렸나?
정답을 드시오! 아! 갈렸어. 자, 최호승이 아까 몇 번을 말했어?
1번.
1번.
역시 공부를 안 하고 공부를 전혀 안 하고 대충 대본만 외워가지고 공연을 하는 정답은 4번이요. 사실 이거 좀 어려웠어.
이리하여 1등이 된 것이오?
정인지. 오늘의 장원은 정인지요. 자, 소감 한마디 해주시오.
여러분 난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아.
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주를 하사하겠소.
와우.
자, 이렇게 난설관배 도전 난설벨이 끝이 났소. 모두 즐거우셨는지요? 도전 난설벨만큼 재밌는 뮤지컬 난설은 3월 12일부터 예스24 스테이지 2관에서 공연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도전 난설벨 진행을 맡은 난설관장 김도빈이었습니다.
안녕.
그건 참 서글픈 일이었죠.